외국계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와 함께 생명과학 분석기업 애질런트 테크놀로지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질런트는 생명과학 화학 분석기 회사로 천구백구십구 년 휴렛 패커드에서 분사된 이후 독자적으로 전세계 생명과학과 진단, 응용화학 분야의 리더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현재 실험실에서 사용하는 분석기기, 기술 지원, 소모품과 응용 지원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애질런트의 산업 분야는 크게 여섯 가지로 제약과 에너지, 환경과 연구, 진단과 식품, 공공안전 지키기인데요. 애질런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도 상당합니다. 혁신과 기여, 속도와 집중, 그리고 책임감을 갖고 나아가는 것이 애질런트의 가치입니다. 특히 이를 위해서는 재능 있는 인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애질런트의 채용 사이트와 외부 채용 공고, 직원 추천 제도 등 다양한 방식으로 인재 채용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애질런트 채용에 있어서 제출 서류로는 국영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이며 채용 순서는 서류 전형과 일 차 인터뷰, 이 차 인터뷰를 거쳐 채용 순으로 진행됩니다. 화학과 생물학, 생명공학과 바이오 등 기초과학과 이공계 지원자들을 우대하고 있기에 경력이 없어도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터뷰는 모두 일 대일 개별 면접 방식으로 전공적 지식과 관련한 질문과 소통과 협업, 팀워크를 비롯해 리더로 활약한 경험, 문제 해결 능력 등 지원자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역량에 대해서 물어가는 방식입니다. 특히 신입직들에게는 기회의 기업으로 여겨지는 것이 오픈 마인드를 가지고 기업과 직원과 모두 함께 성공하고 싶은 열망이 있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사람의 발전 가능성을 중요시하는 회사, 애질런트와 함께 성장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레쥬메이커와 함께 해보세요.